인타로티비.
안녕하세요, 네메시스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내가 지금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나에게 호감이 있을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 이번에 찍을 영상도 여러분의 연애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자, 숫자는 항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가지 숫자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숫자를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내가 지금 관심이 있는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숫자를 고르시면 돼요. 총 다섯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그 사람을 떠올리니까 왠지 모르게 선택하고 싶어지는 그러한 숫자. 지금 고르셨길 기원하며 타로 한번 펼쳐볼게요. 맨 처음에는요, 내가 지금 좋아하는 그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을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만약 여성분이시라고 한다면은요, 여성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조금은 단호하고 이제 일반적인 여자분들보다는 굉장히 정보가 빠르고 이것저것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기를 좋아하는 사람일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 남자분이시라고 한다면은요, 내가 원하는 것과 내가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으며 호기심이 난다고 한다면 그 일에 대해서 집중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이런 타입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자기가 좋아하면은요, 분명히 그 사람이 먼저 도전을 했을 것이다. 그 사람이 먼저 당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사인 같은 경우는 새로운 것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자 하는, 혹은 새로운 무언가, 새로 시작하고자 하는 것, 새로 뭐 일이라던가 취업이라던가 혹은 새로 공부하고자 하는 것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분 혹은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쉬운 사람은 아닐 것이다. 예를 들어서 이 정도쯤 되면은 남녀 관계 자체에 대해서도 그렇게 관심을 많이 안 둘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아볼 건데요. 이 사람은 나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이 사람이 관심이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아봤는데 단기적인 관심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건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가끔 나랑 밥을 먹는다던가, 가끔 나랑 취미와 관련이 되는 이야기를 한다던가, 가끔 나와 만났을 때 정보와 관련이 되는 교류를 한다던가, 미래에 대한 이야기 혹은 새로운 소재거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와 시간을 충분히 보내줄 의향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나를 좋아하느냐 사랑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네요. 연애라는 건 사실 그냥 무조건적으로 와 좋다 이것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와 좋다만으로 끝나려고 한다면은 하다못해 그냥 아이돌이라도 좋아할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 정도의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기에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 네가 좋은 건 맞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사귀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엔 난 좀 더 자유로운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좀 더 자유로운 영혼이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러한 상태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좀 오랜 시간 동안을 공을 들여서 내가 이 관계를 주도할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굳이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건 진짜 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최저 한 오, 육 개월 정도 이상은 장기적으로 보면서 이 사람이 나에게 호감을 가질 때까지 혹은 나라는 사람에 대한 믿음과 의지 그리고 자신의 뒤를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의 사람이다라는 인식을 갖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이 사람은 당신이라면은 나는 내 뒤를 맡길 수 있으니까 우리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겠어요 라는 쪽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고 이 사람과 연애를 하시려면 최소한 여러분은 연애의 고수가 되셔야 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까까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러면 혹시 이 사람과 연애를 하려면 나는 어떤 부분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가 한번 카드를 뽑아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의 그 무조건적인 좋아하는 마음 이것만으로는 좀 힘든 것 같거든요. 하지만 이 정도라고 한다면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힘들어도 내 주변의 사람들의 힘이라던가 아니면 주변 지인들의 이야기라던가 주변 사람들이 좀 도와준다거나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조금은 연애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를 조금 드리기는 했는데 이 사람과 연애를 하려면 절대로 내가 없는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능력이 없다던가 혹은 사람들과의 관계나 문제점들이 발생을 했을 때 나의 남자친구가 혹은 나의 여자친구가 해결해 주겠지 라고 이렇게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은 당신에게서 관심을 아예 끊어버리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이러한 사람과 연애를 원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용기를 꼭 가지셔야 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이번엔 두 번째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뽑겠습니다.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이 상대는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일까요?
일단은 카드가 이렇게 나왔네요. 이 사람이 이런 성격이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자신의 사람을 굉장히 따뜻하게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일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할 수가 있겠어요. 감성적인 사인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기도 하고 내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나 대신해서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깊이 있는 고민을 해줄 수 있는 진지한 사람일 것이다, 따뜻한 사람일 것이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사람은 아닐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만약에 여자분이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굉장히 생각이 많을 거예요. 상대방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 어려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그 일들을 모두 해결하겠어요 라고 하는 굉장히 책임감이 넘치는 타입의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람일 것이다, 굉장히 따뜻한 사람일 것이다, 성숙한 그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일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만약 남자분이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쯤 되면은요, 아, 내가 우리 가족들을 모두 다 먹여 살려야 해 라는 그런 책임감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좋은 사람일 것이다, 성실한 사람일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공통점이죠. 이번에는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을까? 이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뽑았는데 이런 모습이 나오면은 사실 자기 일로 좀 많이 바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족들한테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생긴다던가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왔던 삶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혼란이 느껴지고 있다던가 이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이 남자 혹은 여자분이 나를 좋아하려고 한다면 일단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혼란이 좀 없어진 다음에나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를 좋아하지 않아요 라기보다는 좋아하는 마음보다 자신의 고민들이 너무나 크다 보니 누군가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이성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잠깐 동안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거나 호감을 가질 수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자친구로 혹은 남자친구로 이렇게 관심을 가지기에는 좋은 상태의 사람은 아닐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사실 이 사람과 오랫동안 친구로 지내다가 어느 순간 약간 이제 눈물 작전 같은 걸 쓰신다고 한다면 확률이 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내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오래 걸리는 사람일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오랫동안 친구, 지인으로 굉장히 성실한 사람의 모습으로 이 사람의 주변을 항상 끊임없이 맴돌다가 나의 사람이 될 확률이 높은 사람인 것은 분명히 맞기는 합니다. 자, 이 사람 그런 방법 말고도 빨리 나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겠습니까?
이렇게 나오기도 쉽지가 않은데 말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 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 사람 주변에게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이슈들을 빨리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도를 마련을 해야 한다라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요. 이 사람에게 나의 순수함, 나의 진정한 사랑, 이런 모습을 상대방에게 끊임없이 구애를 하세요 라는 부분들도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는 빨리 상처받고 빨리 포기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정말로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이번에는 삼 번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라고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았더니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사실 사랑을 좀 많이 받는 사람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사랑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지금 자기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혼란을 많이 느끼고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부분들도 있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점에 들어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부분들도 있어요. 좀 정신이 사나운 상태가 아닐까 싶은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굉장히 잘 되고 싶어 하는, 한편으로는 조금 약한 마음이기는 하는데 굉장히 센 척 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여자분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중요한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는 어떤 갈림길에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남자분이라고 한다면은 대부분 이런 분들이 되게 센 척을 하다 보니까 자신이 먼저 들이대는 거는 괜찮은데 남이 나한테 들이대는 거는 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라는 약간 보수적인 그런 마인드 가지고 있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나에게 오는 방법을 좀 많이 연구를 하셔야 돼요. 이분 솔직히 좀 어려우신 분인 것 같아요. 어려운 분을 좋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포기하는 게 제일 낫고, 왜냐하면 이분은 내가 좋아해야 한다라는 부분들이 기본으로 깔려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나에게 좋아한단 말을 안 했다? 아, 그럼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나를 좋아할 확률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누군가한테 관심이 있다고 했다면 이미 이야기를 했을 거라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아, 지금까지 우리가 연애를 안 하고 있다, 이 사람의 안중에는 내가 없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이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카드 뽑아봐야 되겠죠? 사랑에 대한 사인까지는 아니기는 하는데요. 왠지 모르게 지켜봐주고 싶다, 왠지 모르게 같이 있으면 재미있다, 즐겁다, 이런 사인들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라고 한다면은 나쁜 의도까지는 아닌데 연애의 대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에는 이득이 없다라고 한다면 굳이 손을 댈 의향은 없을 가능성이 좀 높겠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이 사람의 마음을 뺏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번 카드를 뽑아볼까요?
완전히 이 사람을 내 사람으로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장담을 할 수 있는 카드는 아닌 건 맞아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어른스럽게 접근을 하는 것보다는 약간 요정처럼 접근을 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약 어린아이 같고 귀엽고 순수한 타입이라고 한다면 이분에게는 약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만약 뭐 애교 같은 것도 있지도 않고 그냥 나 자신을 보여주는 대로 살아왔어, 약간 좀 터프하다던가 이런 타입이라고 한다면 사실 가끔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칭찬도 좀 해주시고 장난스러운 유머 같은 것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거 절대 금지. 오히려 약하고 여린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나에 대한 방어막을 조금씩 없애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이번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 이분이 만약 남자분이시다라고 한다면 어쩌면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은 이미 따로 있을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라이벌이 있는 상태가 아닐까 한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여자분이시라고 한다면은 신경 쓰이는 것들 너무나 싫어서 좀 까칠하게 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거는 분명히 좋기는 하는데 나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잘 알지 못하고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를 제대로 보여주시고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좀 많이 필요한 상태의 여자분이 되시겠죠. 그럼 이번에는 이 사람이 나에게 호감이 있을까요? 생각하면서 카드 뽑아볼게요. 아직까지는 그린라이트가 나타나진 않고 있어요. 이 사람이 나에게 호감이 있겠습니까? 이거 남자분과 여자분 양쪽으로 좀 갈려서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남자분인 경우는요, 일시적인 호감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자분이라고 한다면은요, 호감이 있기에는 조금 힘들고요. 아, 이 사람하고 뭔가 해간다고 한다면 잘 될지도 몰라 라는 그런 영감을 받고 있는 관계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래서 남자분인 경우와 여자분인 경우 약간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시적인 호감일 경우에는요, 이 호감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도록 만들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의 호감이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게 내가 스스로 상대방에게 여러 번 이야기를 해본다거나 재미있는 영화가 나오거나 재미있는 뮤지컬이 나온다거나 혹은 서로 대화를 했을 때 와, 우리 너무나 재밌어, 잘 맞아 라고 할 만한 그런 환경들을 좀 만들어 가심으로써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관계가 되도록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면서 카드 뽑아볼게요. 네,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이 사람의 과거에 대해서는 묻지 말라고 하고 있네요. 어떠한 사람이었던 현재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중시하셔야 되는 거지, 미래에 대해서 혹은 지금 이 사람에 대해서 약간 의심을 하거나 너무 깊이 있는 생각을 하거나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은 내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과거와 현재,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성적인 판단을 함으로써 모두 분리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과 연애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기는 하는데 이 카드들이 괜히 나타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어쩌면 이 사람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주변 환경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내가 이 사람을 믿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반드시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헤어졌다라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 사람과 연락을 하고 있다던가, 싱글이라고는 하지만 은근히 이제 다른 사람과 썸을 타고 있다던가, 그리고 그랬던 횟수가 되게 많기는 했는데 막상 사귄 적은 없다던가 여러 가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지만 최소한 과거와 현재를 나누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와 잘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분은 난이도가 꽤나 높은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쉽게 쉽게 가면 안 될까요? 이번엔 오 번입니다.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지금 오 번 분들이 선택하신 분은 매력적이다라고 하고 있네요. 매력적이다 보니까 나 말고도 만날 사람이 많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습니다 라는 거겠죠. 여러 사람한테 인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나와 연애를 할 필요가 있는 상태는 아닐 거고, 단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은, 예를 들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면 내가 굳이 어딘가를 가야 되잖아요. 누군가한테 소개를 받는다던가 뭔가 모험을 해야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새로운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이것들이 가능한데, 이런 모험을 하고 싶은 사람은 아닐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가급적이면 덜 노력을 해도 되는 이런 사람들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분하고 연애하시려면 좀 많이 맞춰주셔야 되시는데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자, 이분이 사 번 분들에게 관심이 있을까? 호감이 있을까?
이 정도라고 한다면 그래도 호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호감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사랑에 빠졌다라는 호감은 솔직히 아닌 건 맞기는 하는데, 나랑 뭔가 시간을 좀 보내보고 싶다라던가 이런 건 있긴 있을 거고, 만약에 조금 자기가 바쁘거나 분주하거나 그런다고 한다면은 굳이 수고롭게 찾아가면서 만나고 싶은 그런 호감은 아니긴 하겠는데, 최소한 내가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움직인다거나 그 사람의 시간을 좀 맞춰준다거나 한다면은 이 사람과 어떠한 시간적인 부분들을 같이 믹스할 수 있는, 같이 시간을 보내거나 데이트를 한다거나 서로 대화를 함으로써 진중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분 같은 경우, 자, 오 번 여러분, 유일하게 그린라이트입니다. 그린라이트는 그린라이트인데 조금 여린 그린라이트이기 때문에 좀 내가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된다는 건 잊으시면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이 사람 제대로 내 사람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번 생각하면서
카드 뽑아볼게요.
이 사람을 제대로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았어요. 이 사람과 정말로 잘 되고 싶다면 로맨틱한 무드를 꼭 만드세요 라고 하고 있네요. 로맨틱한 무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나요? 로맨틱한 무드라는 거는 사실 상대방하고 뭔가 교류가 되는 모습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약간은 조금 밀착되는 부분들이 생기고 상대방의 눈을 마주치는 부분들도 있고 상대방을 만났을 때 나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가는 그러한 순간들이 로맨틱한 순간들이 되겠죠. 아주 대표적인 이러한 순간들을 만드는 부분들이 필요하며, 이 사람과 만약에 잘 되고 싶다고 한다면은 사랑에 대한 언약 같은 것들도 필요합니다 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이분과 만약에 연애를 하려면 좀 로맨틱한 뭔가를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었어서 쉬운 분은 아니신 것 같아서 노력을 하는 부분들, 나의 캐릭터, 나의 성격 이런 부분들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나중엔 결국은 좀 지칠 거거든요. 이 부분들을 내가 제대로 유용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거고 내가 굉장히 피로도가 높아지겠죠. 그러면은 사실상 초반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애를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시간이 지나갔을 때는 아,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보통 대부분은 좀 많이 다운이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을 반드시 내가 원해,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는다고 한다면 일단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먼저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사람에게 다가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이번에도 즐겁게 보셨어요? 이번에 영상도 여러분의 연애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